반갑습니다. 예수는빛교회입니다. 오늘은 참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나눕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하나님의 은총을 빕니다. 성탄의 의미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 땅 오심과 그분으로 인한 구원의 완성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역사의 중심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또한 완전한 인간이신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여 다시 오시기까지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예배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어야 하며 우리 역시 참된 예배자가 돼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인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 스토리를 통해 참된 예배자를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참된 예배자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대제사장이나 또 서기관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방에서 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난 그들이 어떻게 예배하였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함께 나누며 참된 예배자로서 우리의 삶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함께 더 깊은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 이 박사들은 헬라어 마고이의 원형 마고스라는 단어로 표현됩니다. 이 단어는 바벨론에서 기원된 단어로 보이며 바벨론, 메대, 또 페르시아에서 현자, 교사, 제사장, 의사, 점성가, 또 예언자, 해몽가, 마술가 등을 총칭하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박사들은 그 중에서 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점성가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 성경 중에 엔엘티의 전신인 엘비 성경에서는 이 마고이를 점성가들 아스트롤로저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본문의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천체의 위치와 이동을 해석해 길한 일과 불길한 일을 맞췄던 자들이라는 얘기죠. 당시 동방은 점성술이 매우 발달했습니다. 그곳의 점성술 박사들이 별을 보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왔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 별을 보고 온 이유는 이 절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지요. 우리 이 절을 같이 볼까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을 찾은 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이에게 경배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이 절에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지칭한 유대인의 왕은 흔히 이야기하는 정치적인 지도자인 왕을 가리키는 것이 아닌 어떤 특별한 왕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유대인의 왕은 이방인인 동방 박사들의 입장에서는 유대인에 있어서 헤롯 왕과 같은 일반적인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과 동일한 의미, 곧 메시아라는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렇게 특별한 왕이죠.
또한 그들이 사용한 경배하다라는 뜻의 헬라어 프로스퀴네오, 이 말씀은, 이 단어는 신에게 무릎 꿇고 엎드려 예배하다, 숭배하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이집트에서 사람이 신에게 존경의 표시로 손에 입을 맞추다는 의미로 쓰였으며, 헬라어에서는 신에게 혹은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공경의 표시로 무릎 꿇고 엎드려 이마를 땅에 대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 예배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고 이교도였지만 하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을 계시하시기 위해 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또 방금 이야기한 경배하다는 단어가 갖는 중요한 의미가 하나 더 있는데, 이 프로스퀴네 사이는 능동태 동사라는 것입니다. 이는 쉽게 말하면 박사들이 별을 보고 어떤 수동적인 끌림에 온 것이 아닌 그들 스스로 예수님을 예배하러 온 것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누군가의 강제나 의무로 온 것이 아닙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상과 달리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은 소동하였고 성경의 기록을 기초로 하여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곳을 그들이 알아냈습니다. 인구수가 작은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지요. 이는 구약에서 증거되었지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었던 것이죠. 그들은 구약 성경에 정통한 자들이었기에 정확하게 베들레헴이라 답합니다. 방금 전에 함께 나눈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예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것을, 태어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들은 경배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미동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죠. 헤롯은 박사들을 불러 아기를 찾거든 내게 구하라. 나도 가서 경배하리라고 말합니다.
이는 거짓말입니다. 이후 십삼 절을 보면 헤롯은 아기를 죽일 속셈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을 경배한다 하면서 속으로는 제거하려고 하였지요. 정치적 정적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헤롯이나 대제사장 서기관들과 같은 예배자가 아니라 동방에서 온 박사들과 같은 예배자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징과 역사는 분명 우리 삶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지 않는다면 이는 진정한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능동적으로 스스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이제 구절이 시작되면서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라는 문장으로 이어집니다. 이를 직역하며 그리고 보라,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그들을 앞으로 인도하고 있었다입니다. 한글 성경에서 문득으로 번역한 이 감탄사는 이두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독자들의 주의를 환기시킬 때 사용하는 단어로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사용되었지만 해석되지 않았지요. 곧 이 이야기는 동방에서부터 이 별이 꾸준히 그들을 비춰서 인도했다기보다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음을 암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예루살렘을 들렸던 것이죠. 곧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은 그 사물을 정확히 보았다는 표현인데 동방에서는 보았지만 계속 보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헤롯에게 베들레헴에 대한 정보를 얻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출발하여 다시 나타난 별을 보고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별은 예루살렘 남쪽에 위치한 베들레헴에 멈췄습니다. 박사들은 그 사실에 매우 기뻐하지요. 그냥 기뻐한 것이 아니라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한글 성경으로 이 성경을 읽기 때문에 이것이 얼만큼 기쁘다는 표현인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표현은 한글 성경보다 원어에서 더 그 기, 그들의 기쁨을 기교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기쁨에 기쁨을 더하고 그것이 몹시 크게 기뻤다는 지나칠 정도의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기쁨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지요. 이제 박사들은 베들레헴에 가서 엎드려 아기 예수님께 경배, 예배합니다. 여기서 그들의 경배는 앞선 이 절의 경배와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의 경배입니다. 그리고 세 개의 보배합을 열어 세 가지 예물, 곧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이 세 개의 보배합은 그들이 갖고 있었던 것, 곧 그들이 준비한, 소유하고 있던 최고의 예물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예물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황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최고의 가치를 지닌 화폐를 대신하기도 하는 금속입니다. 황금이 상징하는 것은 왕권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이지요. 유향은 동아프리카 또 아라비아 등지에서 자생하는 나무에서 추출한 향수입니다. 고대에서는 제의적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신께 드리는 제의적 용도로 쓰이는 물질로서 예수님의 신성 곧 하나님 되심을 나타냅니다. 마지막 몰약은 유향과 마찬가지 지역에서 나오는 향수이지만 약간 쓰고 톡 쏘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시체를 썩지 않게 하는 방부제의 역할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곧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드린 예물들이 나타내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이 땅에 오신 이유와 그분의 사역, 그리고 그 사역의 완성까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예물로 인해 흔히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라는 오해 아닌 오해가 있지만 보배합이 세 개였다는 기록, 그리고 세 가지 예물이 각각 세 개의 보배합에서 나왔다는 것 외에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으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자리에 많은 이들이 참된 예배자로 함께 했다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최상의 예물로 섬김 그리고 예배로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이후 십이 절에서 박사들은 꿈에서 헤롯에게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지시하심을 받고 예루살렘을 들리지 않은 채 다른 길로, 다른 길을 통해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만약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하고 헤롯 앞에 섰다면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겠지요.
하나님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인도하심으로 지켜주셨고 헤롯의 칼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한 기쁨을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참된 예배를 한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동방에서 별을 보자 메시아를 뵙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만나자 믿음으로 준비한 귀한 예물을 드리며 극진한 마음으로 경배하였습니다. 반면 유대인들은 메시아 예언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나 메시아의 탄생 소식에 아무런 기쁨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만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그런 영적 지식도 많이 많이 알아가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며 또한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며 그분의 뜻을 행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곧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겉으로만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이 왕이심을 알면서도 진정으로 예배하는데 소홀해서도 안 됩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선택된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바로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타내심을 분명히 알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 같이 우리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 마음의 예배, 더 진실된 예배로 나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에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야기하는 선지자는 예수님이 목자가 되신다고 했습니다. 참된 예배를 하는 자를 목자이신 예수님이 지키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을 따라가는 참된 예배의 삶을 살며 승리하시기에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